영국 리버풀닷컴의 데이비드 린치 기자는 20일 한국 시간 리버풀이 올여름에 미나미노를 이적시키려 한다. 리버풀은 미나미노 몸값으로 1,700만 파운드, 약 270억 원을 책정했다. 고 전했다. 미나미노는 올 시즌 동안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에서는 거의 볼 수 없었다. 총 11경기 출전했는데 선발로 나온 경기는 단 1경기뿐이다. 그마저도 시즌이 끝나갈 무렵 공격진이 모두 부상을 당한 37라운드 사우샘프턴전에서 처음으로 선발 출전했다. 하지만 컵대회에서는 눈부신 활약을 남겼다. FA컵 4경기 출전에 3골, 리그컵 5경기 출전에 4골 1도움을 기록했다. 미나미노는 2개 대회에서 모두 득점왕에 올랐다. 리버풀은 2개 대회에서 모두 우승했다. 프리미어리그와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 가능성도 열려있기에 최대 4관왕까지 넘볼 수 있다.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소속 선수들이 공식전에서 기록한 한 골당 출전 시간을 비교하면 흥미롭다. 미나미노는 101분당 한 골을 넣었다. 총 1000분 이상 출전한 선수 가운데 1위 기록이다. 2위 리야드 마레즈, 맨시티는 120분당 한 골, 3위 에디 은케티아, 아스널는 128분당 한 골, 4위 제이미 바디, 레스터시티는 129분당 한 골씩 넣었다. 그 다음으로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맨유가 뒤를 이었다. 효율적인 득점력에도 불구하고 리버풀 내에서 미나미노 자리는 찾기 어려울 듯하다. 살라, 사디오 마네, 루이스 디아스, 디오고 조타, 호베르투 피르미누 등이 버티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에 여름 이적 시장에서 새로운 영입생까지 들어오면 미나미노 입지는 더욱 좁아진다. 미나미노를 원하는 팀은 여럿 있다. 가장 적극적인 팀은 리즈 유나이티드다. 이 기자는 리즈 유나이티드는 지난 겨울 이적 시장이 열렸을 때도 미나미노 영입을 추진했다. 올여름에도 미나미노에게 접근할 것이라면서 다만 리즈가 프리미어리그 잔류를 확정해야 미나미노를 영입할 가능성이 높다. 고 덧붙였다. 37라운드까지 진행된 현재 리즈는 강등권인 18위에 있다. 17위 번리와 승점 동률이며 골득실에서 크게 뒤진다. 리즈의 최종전 상대는 브렌트포드 11위 다. 번리는 뉴캐슬 12위과 최종전을 치른다. 최종 순위가 확정되면 미나미노 거취 결정도 속도를 낼 전망이다. 손준호 벤투호 합류할까? 중산둥 타협 희망. 중국 슈퍼리그 챔피언 산둥 타이산이 핵심 선수 손준호 30 국가대표팀 차출에 대한 대한축구협회와 협상을 원한다. 손준호는 중국의 칭링, 제로 코로나 정책에 막혀 작년 9월을 끝으로 A매치와 인연을 맺지 못하고 있다.
20일 티탄저우바오는 대한축구협회는 두 차례 소집 협조 공문을 보내 이번엔 손준호를 데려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줬다. 산둥은 대책회의를 열어 6월 평가전 첫 2경기만 출전 등 타협안을 준비했다. 고 보도했다. 티탄저우바오는 판매 부수 기준 중국 스포츠신문 1위다. 대한축구협회는 2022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 본선 출전 가능성도 있다며 중요성을 강조했다. 산둥은 손준호가 다음 달 모든 A매치에 다 뛰는 것은 곤란하다고 생각하지만 구체적으로 협의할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다 며 전했다. 파울루 벤투, 53 포르투갈 감독은 이달 23일 국가대표팀 명단을 발표한다. 세계 랭킹 29위 한국은 검은색 위쪽 삼각형 1위 브라질, 2일, 검은색 위쪽 삼각형 28위 칠레, 6일, 검은색 위쪽 삼각형 50위 파라과이, 10일, 와 6월 홈평가전으로 카타르 월드컵 본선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산둥은 손준호가 브라질 칠레만 상대하고 중국으로 돌아오길 바라고 있다. 작년 2월 산둥은 전북 현대의 K리그 역대 한국인 이적료 5위에 해당하는 495만 달러, 약 63억 원을 주고 손준호를 데려왔다. 손준호는 K리그 1 도움왕, 2017, MVP, 2020 출신 다운 실력을 입단하자마자 발휘하여 2021 시즌 슈퍼리그 중국 축구협회 컵대회 2관왕 등극을 주도했다. 산둥은 올해 3월 손준호와 이번 시즌부터 전보다 더 좋은 새로운 조건이 적용되는 4+1년 연장에 합의했다. 하오웨이, 46, 감독은 재계약은 구단이 선수 가치를 인정한 결과다. 앞으로 더 큰 공헌을 기대한다. 은퇴한 후에도 지도자로 산둥에 남아주길 바란다. 며 핵심 자원으로 여기고 있음을 숨기지 않았다. 득점 2위도 소용없네. 손흥민, 팬 선정 PFA 올해의 선수 후보 탈락. 영국 잉글랜드 프로축구선수협회 PFA는 20일 한국 시간 팬들이 선정하는 PFA 올해의 선수 PFA Fans Player of the Year 후보 명단을 발표했다. 프리미어리그를 비롯해 챔피언십 2부, 리그원 3부, 리그2 4부 각 6명의 후보가 이름을 올렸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모하메드 살라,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이상 리버풀, 케빈 더 브라위너, 필 포든, 이상 맨체스터 시티, 코너 켈러거, 크리스탈 팰리스, 데클란 라이스, 웨스트햄, 가 후보로 선정됐다. 지난 시즌 수상자는 살라였다. 하지만 손흥민의 이름은 빠졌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리그 21골을 기록하며 22골을 넣은 살라에 이어 리그 득점 2위에 올라있다. 오는 23일 리그 최종전인 노리치 시티와 경기에서 역전 득점왕을 노리고 있다.
이에 영국 스퍼스웹도 손흥민의 이름이 없는 점에 대해 아쉬움을 드러냈다. 이 매체는 이번 시즌 손흥민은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가장 생산적인 활약을 펼쳤고 한 경기를 남기고 프리미어리그 골든부트, 득점왕을 노리고 있다면서 하지만 손흥민의 노력은 이 상을 탈 수 있는 최종 후보에 오르지 못했다고 씁쓸해했다. 압수수색과 응원 보이콧. 애꿎은 성남FC 선수들은 그저 한숨만. 지난 17일 이재명 전 경기지사의 성남FC 후원금 의혹 수사하는 경찰이 성남 클럽하우스 내에 있는 구단 사무실을 방문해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벌였다. 성남FC 내부에선 올게 왔다는 반응이다. 성남FC 후원금 의혹은 지난 대선의 이슈 중 하나였다. 대선이 끝난 이후에 검찰과 경찰이 본격적인 수사에 돌입한 터였다. 성남FC 관계자는 구단에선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다. 수사 결과가 하루빨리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덤덤히 말했다. 성남FC는 이 의혹만으로도 벌써 직격탄을 맞았다. 스폰서의 발길이 사실상 끊겼다. 기업이 만나주질 않는다고 한다. 약속된 예산도 집행되지 않는 실정이다. 시민구단은 정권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적 한계가 있다. K리그 12개 구단 중 1년 운영비가 가장 적은 것으로 알려진 성남FC 구단은 생존을 걱정해야 할 처지다. 선수단 내에서도 푹푹 한숨소리가 들려온다. 성남은 경찰이 압수수색에 나선 다음 날인 13일 수원FC를 상대로 홈구장 탄천종합운동장에서 하나원큐 K리그 1 2022 13라운드를 치렀다. 이날 선수들은 90분 내내 서포터의 열렬한 응원을 듣지 못했다. 압수수색을 하는 경찰 인력과 18일 수원FC와의 하나원큐 K리그 1 2022 13라운드를 준비하는 선수들이 같은 시간대, 같은 공간 안에 공존하는 보기 드문 광경이 펼쳐졌다. 서포터 단체인 블랙리스트가 구단과 코칭 스태프의 소통 단절을 이유로 응원 보이콧을 선언했기 때문이다. 가변석 가운데에 마련된 이들의 고정석은 비어 있었다. 2에서 0으로 리드하던 성남은 후반 상대에게 압도당하며 두 골을 따라잡혔다. 5연패에서 탈출한 데에 만족해야 했다.